예수님은 산헤드린 공회에 붙잡혀서 신문을 받으시고 그들의 거짓 증언 속에서도 침묵을 유지하셨습니다. 다양한 거짓 증인들이 올라와서 예수를 고발하는데도 한마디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십자가의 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결정적인 한마디로 자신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또한 증거하기도 하셨습니다. 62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이렇게 결정적인 말로 그들에게 이제 자신을 넘겨주시는 것이죠. 이렇게 드디어 신문이 종결되고 신성 모독으로 사형을 구형받습니다. 그런 와중에 뿔뿔이 흩어진 제자들 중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이 신문 받으시는 그 대제사장의 집 안뜰까지 조용히 들어오는 데 성공합니다. 여기서 베드로는 예수님의 모습과는 완전히 반대된 모습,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스승은 이스라엘 최고 권위자들 앞에서 당당하게 자신의 신분과 권위를 밝히고 선언하셨는데, 정작 그분의 제자인 베드로는 힘없는 하녀와 구경꾼들 앞에서 예수님을 거듭해서 부인하고 있습니다. 점입가경이라는 말처럼 베드로가 부인하는 그 모습이 점점 그 강도가 점점 강해져 가죠. 철저히 예수님을 부인했다는 말입니다. 이 사건은 이미 예수님께서 예견하셨던 바 있었는데 베드로에게 경고하셨던 사실이 있습니다. 겟세마네 그 동산에서 피를 땀같이 흘리며 기도하셨던 예수님과 한 공간에 함께 있었던 베드로였지만, 예수님이 또 네가 나를 세 번이나 부인할 것이라는 말씀을 들었던 베드로였지만 이러한 일이 벌어질지 아마 그는 꿈에도 생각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도 그는 용기를 내어서 대제사장의 집 안뜰까지 들어왔는데 그런 베드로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하나 둘씩 나타나게 되고, 이제 베드로가 취할 수 있는 선택지는 두 가지였던 겁니다. 하나는 당당하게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임을 밝히고 지금 신문을 받고 계신 예수님 옆에 가서 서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죠. 두 번째로 베드로가 취했던 행동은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고 예수님과 전혀 관련 없는 사람임을 적극적으로 해명하고 이 집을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당연히 자기 목숨을 건지는 길을 택했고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을 세 번 부인하고 그 집을 빠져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닭이 두 번째 울었죠. 첫 번째 울었을 때는 베드로는 예수님을 적극적으로 부인하던 때였습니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려는 예수님의 말씀이 그때는 떠오르지 않았지만 집을 빠져나오고 닭이 한 번 더 울었을 때에 베드로는 분명하게 예수님의 그 이전에 했던 말씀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예수님의 그 말씀대로 경고대로 정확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닭도 울고 베드로도 울고 그는 사라졌습니다. 베드로의 통곡의 눈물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의 울음은 이 후회하고 자신의 어리석음에 대한 바로 그 눈물인 것이죠. 예수님이 이렇게 되리라고 말씀하실 때 왜 좀 더 신중하게 듣지 않았을까? 예수님이 그렇게 처절하게 기도하실 때 그 곁에 있던 자신은 왜 그렇게 기도로 준비하지 못했을까? 왜 그때 교만하게 예수님께 호언장담을 해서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했을까? 나는 왜 이렇게 약할까? 그렇게 베드로는 후회와 회개의 눈물을 흘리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고 다시 되돌아갈 용기는 없었습니다. 그 길로 이제 베드로는 사라졌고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 사건에서는 베드로는 그야말로 실종되어서 한 번도 나타나지 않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든 제자들은 그분을 배반하고 버리고 부인하며 그분의 곁을 떠나버렸습니다. 예수님은 처절하게 홀로 남겨지고 홀로 십자가의 길, 죽음의 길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떤 상황에서도 감옥이나 죽음까지도 스승이신 예수님과 함께 가겠다고 장담했던 그 약속을 깨어버린 베드로의 약하고 부족한 모습을 보게 합니다. 자기 말을 지키기 위해 처음에는 예수님을 버린 채 도망쳤다가도 다시 예수님께 돌아왔지만 자기 정체가 드러날 위기에 처하자 결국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그 길로 눈물을 흘리며 도망쳐야 했던 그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실 때 용감하게 칼을 휘둘렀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죽음도 불사하겠다는 약속도 신의도 지키지 못한 채 숨어버리는 나약한 한 사람의 모습을 이 성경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보게 하시는 것이죠. 이런 베드로의 연약한 모습은 우리에게서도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연약할 때에는 어떻습니까? 우리 이 멘탈이 무너지고 어찌할 바를 몰라하고 당황하고 이 씁쓸해하며 주저앉아 울고만 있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 현실의 장벽 앞에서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다고 자조하면서 뒤로 도망쳐야 할 때가 분명 우리 삶에도 많지 않습니까? 굳센 의지로 버텨보려고 해도 자꾸만 연약해지는 마음을 붙들지 못하고 점점 더 강도가 세어져 가는 그 세상의 눈초리에 그만 눈을 질끈 감아버리고 불의를 외면한 채 그렇게 살아갔던 적은 없습니까?
수없이 많은 순간순간들이 우리에게도 떠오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과 같이 이 칠흑같이 어두운 그 밤길을 수도 없이 보내고 주님을 부인하듯 살았던 후회의 시간들이 우리 인생에도 가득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이런 베드로와 같은 연약한 모습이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의 사랑은 우리를 결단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네가 나를 세 번이나 부인하였느냐 하고 책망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이렇게 물으시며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우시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그 질문 앞에서 한 번 더 무너져 내리죠. 그리고 그 이후에 베드로는 자기가 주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주님만이 아신다는 대답과 함께 다시 한번 이 당당한 믿음의 사람으로 일어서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깊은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다시금 끌어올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과거의 실패를 딛고 일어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지 않으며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며 살도록 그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그 이후의 사건도 우리가 나중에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분명 나약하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늘 넘어지고 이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들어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회와 단식과 눈물을 흘리면서도 그것이 끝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베드로의 인생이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면서도, 그리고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외면한 채 살아가려 했을 때에도 늘 주님은 그런 베드로를 찾아내셨고 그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를 모른 채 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끝까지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시며 붙드시고 강한 손과 편팔로 넘어지고 쓰러지는 우리를 안아 일으켜 세우시는 긍휼과 자비가 많으신 주님이십니다. 이 새벽에도 그 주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나를 살리시고 나를 건지시고 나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내 인생의 길을 아시는 주님을 다시 한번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나를 너무나 잘 아시며 오늘도 나를 도우실 유일한 피난처이십니다. 그 주님 앞에 오늘 주일, 이 거룩한 주일 경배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기쁨과 감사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